여러분, 주변에서 자동차를 사고 난 뒤에 그 앞에 상을 차려놓고 절하는 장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떤 이들은 술잔에 소주를 부어서 자동차를 한 바퀴 돌며 그 자동차 바퀴에 술을 부어요. 자동차를 새로 구입하고 사고가 나지 않게 해달라고 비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비는 것일까요? 정작 물어보면 누구에게 비는지 그 대상도 분명치 않습니다. 마치 바울 당시에 아테네, 아덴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는 이름의 제단을 만들어 놓고 빌듯이 특정한 대상은 아니지만 미지의 존재에게 그저 막연히 비는 것이죠. 돼지머리를 갖다 놓고 그 귀에다가 뭐 코에다가 입에다가 오만 원짜리 지폐를 끼워 놓고 빌어요. 만약 그렇게 고사를 지낼 때 그 돼지가 입을 열어서 한마디라도 한다면 제가 이해라도 하겠는데 너무 너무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상의 헛됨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불의하고 범죄한 자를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변 이방 나라와 열강은 말할 것도 없고 택한 백성이라 할지라도 잘못하면 벌을 내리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뒤로 한 채 헛된 우상을 섬기는 반역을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타까운 마음에 그, 그것을 질책하시며 꾸짖으시는 거예요. 이십일 절이죠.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무슨 증거입니까? 우상이 살아있고 능력이 있고 또 힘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앞에서는 우상 숭배자들을 질책하시면서 그들을 나무라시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우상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우상들이든지 간에 자신의 신성을 증명해 보라는 것이죠. 그 증명의 방법이 여러 가지로 나타납니다. 이십이 절에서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즉 예언해 보라는 것이죠. 너희가 만약 진짜 신이라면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 백성들이 무슨 일을 겪게 될지 예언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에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보리라 말하죠.
그 성취를 확인해 보겠다는 말입니다. 단순히 예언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실제 이루는지 내가 확인해 보겠다 이 말입니다. 이십삼 절에도 말씀하죠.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신이라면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복을 내림으로 자신을 증명하고 또 자신을 따르지 않는 자에게는 재난을 통해 자신이 살아있음을 증명하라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너희가 살아있음을 증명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들이 이를 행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돌이나 나무를 깎아 만든 형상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들은 말할 수 없고 어떠한 예언도 할 수 없습니다. 그 일을 이룰 수도 없고 자신을 섬기는 자들에게 복을 내리거나 또 저주를 내릴 수도 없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참 신이신 하나님은 인류의 모든 역사를 주관하셔서 모든 것을 계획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들을 예언하시면서 또 직접 그 일들을 성취하시고 자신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복을 내리시고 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재난을 내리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우상들을 법정에 세워놓고 신문하듯이 질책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배경이 법정, 법원에서의 그 법정에서 법을 다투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다투는 법정과도 같다는 거예요. 너희가 입이 있으면 말해봐라. 아니, 말할 수 있으면, 말이라도 할 수 있으면 해봐라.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너희가 살아있다는 것을 증명해봐라, 이 말입니다. 마치 하나님은 헛된 존재들을 비웃으시면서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상들은 대답이 없습니다. 그들은 아무런 반응도 아무런 표현도 못하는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단언하십니다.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너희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헛된 존재다 라는 것이죠. 그 헛된 우상을 택한 자들은 가증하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가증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렇게 주로 사용되는 단어인데요. 몹시 싫어하고 또 구역질이 날 정도로 혐오하는 것을 말합니다. 역겨운 냄새처럼 혐오하고 미워하는 것을 말해요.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떠난 모든 범죄, 특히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관련해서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가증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은 도저히 할 수 없는 자신의 능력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역사에 대한 계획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언이죠. 남유다는 곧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하지만 북방에서 한 사람을 일으켜 바벨론을 멸망시킬 것인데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음같이 멸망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정복자를 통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의 기쁜 소식을 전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예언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북방의 왕은 누구일까요? 바로 고레스입니다. 바사의 초대왕 고레스. 바사는 또 페르시아라고 하기도 하죠. 페르시아의 초대왕 고레스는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포로들을 귀환, 귀환시키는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그 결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 백성들도 본토로 귀환하죠. 본토로 돌아와서 다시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재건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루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그의 계획대로 창조하시고 또 모든 역사를 계획대로 이끌어 가시며 시공을 초월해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그 능력을 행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십구 절에서 우상들을 향한 최종적인 선언을 하십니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마치 재판을 모두 끝내고 마지막에 판사가 내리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무능하고 헛된 그들에 대한 진노와 경멸을 담은 하나님의 선언문이에요. 우상 숭배자들이 만든 우상이 허망하다고 선포하시는 것이죠. 네 개의 단어로 이것을 강조하는데요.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우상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든 우상은 철저히 무능력하고 무기력하며 손으로 잡을 수 없는 바람과도 같이 공허한 것, 의미 없는 것이라는 하나님의 조소인 것입니다. 조롱인 것이죠. 여러분들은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허망하고 의미 없는 헛된 우상을 쫓으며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참된 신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사실 오늘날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또 우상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이 없습니다. 베트남에서는 택시만 타도 이렇게 그 앞에 뭐 불상이나 어떤 형상을 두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은 특정 존재를 샤머니즘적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방해하는 그 모든 존재가 우리에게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을 현혹시키는 것이죠. 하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고 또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누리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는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아무리 의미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참 하나님의 시각에서 볼 때 그 모든 것은 헛되고 또 허망한 존재입니다. 무능하며 무기력한 존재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죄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상황을 지나고 있죠. 사실 이 코로나라는 것이 우리의 삶에 지금 끼치는 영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제가 설교에서 코로나를 언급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 코로나가 우리의 눈을 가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의심을 품게 만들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는 다 계획이 있습니다. 살아계셔서 이 순간에도 자신의 계획을 차근차근 진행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절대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주의 통치자 되시며 우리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오늘 하루도 그분의 백성으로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